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삼성전자가 오늘 다시 6만원으로 복귀를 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자, 요렇게 삼성전자가 60,800원. 자, 전일까지만 하더라도 6만원 이하였었는데, 자, 오늘 요렇게 5일선 위로 돌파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요 연두색 선 있죠? 요 선이 5일선입니다. 자, 일단 단기적으로 5일선 이하에서 5일선을 넘지 못하고 5일선을 저항선으로 삼아서 떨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5일선 돌파는 의미가 있다 하겠습니다. 자, 5만원대에서 6만원 위로 또 복귀가 나온다는 것도 의미가 있는데, 하지만 이것은 진정한 돌파는 아니다. 자, 그 이유를 이제 또 설명을 드리고, 자, 특히 오늘 이제 삼성전자의 또 반등 시나리오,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 자, 삼성전자 예상 시나리오 분석 리포트를 만들어서 보내드립니다. 자, 제가 요것을 요렇게, 자, 반등 포인트와 차트 분석과 수급 분석을 통해서 이렇게 싹 다 정리를 해서 저점의 포인트, 그리고 또 반등이 나오는 패턴, 과거 40년 동안의 분석 자료를 통해서 예상 시나리오 분석 리포트를 만들어서 무료로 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것은요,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삼성전자의 반등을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삼성전자라고만 문자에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특히 삼성전자 많이들 갖고 계시고 또 많이들 물려 계실 텐데, 자, 삼성전자 한 주라도 갖고 계신 분들, 자, 요 리포트 꼭 받아서 보시고 도움 받으시면은 훨씬 더 좋겠습니다. 특히 초보자분들이요, 또 삼성전자 물렸는데 어떻게 해요 하시는 분들, 자, 홍주식에서 삼성전자 매일같이 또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영상도 보시고, 그리고 또 이렇게 리포트도 만들었으니 요것도 같이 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삼성전자를 봅니다. 자, 오늘 그동안 6만원대를 지지를 하다가, 자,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에 최저점이 얼마까지 내려갔습니까? 요날 6만원을 못 넘었습니다. 6만원을 못 넘고 58,900원까지 주가가 떨어졌었죠. 자, 그랬다가 다시 이제 60,800원으로 살짝 올라오긴 했는데, 자, 이것은 신뢰할 수 있는 캔들인가, 신뢰할 수 있는 6만원 돌파인가를 한번 봐야 됩니다. 자, 지난 9월 달에도 5일선 위로 한번 올라온 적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때도 자, 이거 올라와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게 아니고 주가가 다시 또 빠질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그러냐면 바로 외국인의 수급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자, 오늘도 외국인은 냅다 팔았습니다. 자, 150만 주 정도를 팔았는데 그나마 매도세가 좀 줄어들었다는 것은 위안이 됩니다. 자, 바로 이때가 언제였었냐면 9월 26일이었습니다. 9월 26일 날 5일선 위로 올라왔을 때요. 5일선 위로 반등이 한번 나왔을 때 어떻게 됐었냐면은 요때도 똑같습니다. 참 희한한 게 요 봐봐요. 외국인은 팔았어요. 외국인은 팔았고, 그죠? 그런데 개인이 팔았어요. 개인이. 항상 주가가 올라갈 때는 개인은 팝니다. 개인은 팔고 외국인이 사요. 또는 기관이 사요. 그렇죠? 요때도 누가 샀냐면은 기관에서 샀습니다. 이거 보세요. 그죠? 기관에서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자, 그런데 오늘도 똑같습니다. 자, 보시면 5일선 위로 올라오긴 했죠. 근데 외국인이 팔았어요. 그죠? 자, 그리고 개인도 요 보세요. 개인도 팔았어요. 개인도. 그죠? 자, 이때랑 똑같습니다. 이때랑 똑같아요. 그리고 누가 사서 올렸느냐? 올린 애가 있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걔가 바로 기관이다 이거예요. 기관이. 봤어요. 보세요. 자, 금요일하고 오늘하고 기관에서 매수세가 들어와 주면서 자, 요렇게 해서 5일선 위로 올랐다. 그러면 이게 지난번하고 9월 26일 날 5일선 위에 올라왔을 때하고 오늘 5일선 위에 올라왔을 때하고 어때요? 똑같죠? 그러면 이거 신뢰할 수 있냐고. 9월 26일 날 올라왔을 때도 똑같은데 그 다음부터도 외국인이 열심히 파니까 또 떨어졌잖아요. 예. 그러면 이번에도 똑같으면 또 다시 떨어질 수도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근데 물론 내일이라도 외국인이 매수세가 딱 들어와. 갑자기 내일부터. 그래서 빨간색이 돼. 외국인의 매수세가 200만 주 이상 들어와. 그러면은 이때부터는 약간 이제 반등이 다시 나올 수도 있겠구나라고 한번 의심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자리는 될 수는 있을 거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죠? 말이 애매하죠. 예. 그러니까 저도 아직까지 이 5일선 위에 올라간 게 차트만 딱 봤을 때는 5일선 위에 올라갔네. 자, 그러면 이제부터 반등이 또 나오겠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만 지금은 외국인의 매도세가 워낙 세기 때문에 또다시 5일선을 깨고 떨어졌을 때에 다시 5만 원대로 또 진입을 할 수도 있을 수도 있다. 이런 것을 좀 염두에 두면서 조심스럽게 보는 것이 좋다는 거죠. 자, 9월 26일하고 오늘 10월 14일하고 다른 점이 있다면은 이때는 5만원을 깨지 않았을 때예요. 5만원까지 멀고도 멀었을 때고, 이때는 오늘은 지난주에 5만원을 깼다가 올라왔기 때문에 지지 저항 라인 중에서 깨는 지지라고 했습니다. 깨는 지지. 깨야 어떤 부분을 깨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누군가는 손절을 칩니다. 그 손절 치는 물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세력들은 그 물량을 잡아서 올립니다. 그래서 깨는 지지가 나왔을 때 반등은 더 잘 나오는 법입니다. 9월 26일 날은 깨는 지지는 없었어요. 뭘 깨? 깨기는 깬 게 없죠. 예, 그때 64,000원 700원 있어요. 64,700원. 64,700원이었는데, 자, 이번에는 6만원을 깨고 58,900원까지 떨어졌다가 6만원을 깼다가 6만원으로 복귀했으니까 그때랑은 다른 점이 딱 하나 그거예요. 그죠? 수급면에서는 똑같은데 5만원대로 진입을 해서 6만원을 깼냐 안 깼냐, 이제 그거의 문제인 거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외국인의 매수세가 과연 내일부터 들어올 것이냐, 요것을 이제 좀 지켜봐야 되는 거고, 또 하나는 아예 투매가 나와서 공포스럽게 다시 5일선 깨고 투매가 나와서 한 5만원대 중반으로 팍 진입을 하는 거예요. 전저점이 51,800원이에요. 그죠? 근데 51,800원까지는 아니더라도 막 또 5만 막 7,000원, 6,000원, 5,000원 이 정도까지 만약에 밀린다면 그러면 또 이제 난리가 나겠죠. 패닉 상태가 오겠죠. 그런 장이 한 번은 확 떨어지면은 거기가 진바닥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아직은 진바닥으로 볼 수는 없다. 예, 아직은 진바닥으로 볼 수는 없다. 물론 이제 수급을 계속해서 이제 수급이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21선까지도, 요 위에 이제 노란색 선, 요게 21선인데 요 21선까지도 돌파가 나오고 그 다음에 6만 원대를 다시 한번 또 확실하게 지지하는 모습을 보인다 그러면은, 그러면 어떤 형태가 되느냐? 내려왔다가 여기서 이제 횡보하는 L자 형태, 알파벳 L자 형태가 되면서 여기서 외국인이 계속 들어와. 그러면은 이제는 여기가 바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만, 이런 현상 또는 진바닥이 되는 것은 떨어지다가 내리 꽂아가지고선 패닉을 만들고 그 다음부터 이제 각종 안 좋은 소리가 막 나오기 시작할 때 이제 슬금슬금 오르다가 외국인이 딱 들어오면은 그때부터는 본격적으로 오른다. 근데 보통 삼성전자가 이렇게 L자형으로 가는 경우보다는요, 투매가 나와가지고 내리 꽂은 다음에 저점을 찍고 그 다음에 반등 나오는 경우가 그간에 훨씬 더 많았다. 네, 물론 L자 형태도 가끔 있었지만 내리 꽂은 다음에 반등이 나오는 경우들도 오히려 더 이런 경우가 더 경우의 수는 더 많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 6만원대 한번 지지가 되는지 내일부터 또 자세히 살펴보면서 또 여러분께 설명을 또 열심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 이와 같은 예상 시나리오 분석 리포트를 오늘 말씀드린 거 외에도 여러 가지 다각적인 방면에서 리포트로 만들어서 보내드리니까 요거는 꼭 받아서 보시면 삼성전자 보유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상당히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